지난주에 건축법 한 걸 복습을 할 텐데, 참고로 오늘 10문제 복습 문제는 지난주 걸 문제 통해서 복습할 텐데 기출문제예요. 기출문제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요 레벨에 맞는 쉬운 거 위주로 가져왔으니까 한번 풀어볼까 싶습니다. 절대 버리면 안 돼요. 문제를 답하고 문제를 다 외우셔야 돼요. 어차피 같은 게 계속 나오니까. 건축법 적용을 받는 거 골라봐라. 28회 시험이 나온 거예요. 우리가 건축물에 관한 문제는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건축물의 정의, 개념, 그 다음에 건축법 적용 안 받는 것, 건축물의 용도, 이렇게 틀을 딱딱딱 잡아두셔야 돼요. 건축물이라 하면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 중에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 있는 것, 요 개념 꼭 외우시고, 이에 부생시설물, 지하 고가 공작물 설치하는 사무소, 공연장, 점포, 차고, 창고 등을 말한다 하고 입으로 떠들어 보시는데, 문화재 철도, 박스 2개, 하천구역 수문조작실, 요것들은 건축법 적용하지 않는다. 지정됐거나 가지정, 임시 지정된 문화재, 철도, 궤도, 선로부지 안에 있는 운전보안시설, 보행자시설, 플랫폼, 급유, 급수, 급탄시설 등은 적용 안 한다. 고속도로 통행료 징수시설, 컨테이너 이용한 간이창고, 그 다음에 하천구역 수문조작실은 건축법 적용하지 않는 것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따라서 컨테이너 이용한 창고라고 해야 되는데 주택이라 했으니까 건축법 적용을 받는 거예요. 컨테이너 이용한 주택, 요 수업 시간에 여러 번 얘기했죠. 운전보안시설, 문화재, 통행료, 징수시설, 고속도로 관리사무소 그러면 또 안 된다는 거 아셔야 돼요. 고속도로 통행료, 징수시설. 그러니까 이걸 입으로 떠들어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하천구역 수문조작실 요거 연습하시고, 답은 1번이죠. 자, 그 다음에 26회 시험에 나온 거. 26회 나온 게 2년 뒤에 28회 시험에 나왔고, 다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건축법이 모두 적용되지 않는 건축물이 아닌 것은 너무 쉬운 주제라 문제를 비비비 틀어놓은 거예요. 모두 적용되지 않는 건축물이 아닌 것은 참 적용 대상인 거 찾아라 하면 될 텐데 이렇게 <laughs> 문제를 비틀어 놔요. 자, 문화재, 보행자 시설, 통행료 징수시설, 플랫폼, 지역자치센터, 동사무소, 일종 건생, 건축법 적용을 받죠. 정답 찾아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건축물 용도 분류, 뭐 아주 그냥 최소 기본이죠. 이런 것들은 뭐 우리가 문제를 내면 주워 먹는 문제다. 야외 극장, 야외 음악당, 어린이회관 이런 것들은 전부 관광 휴게시설. 이런 것들 뭐 이건 따로 일일이 다 설명할 필요 없으니까 이런 것들은 최소 기본입니다, 우리가. 자, 이 4번 문제 일종 건생에 해당하지 않는 것. 우리 일종 건생 동네 한 바퀴 삥 돌고 스토리텔링으로 외운 거 있잖아요. 제일 먼저 슈퍼나 일용품 소매점 1000제곱미터 미만인 것. 두 번째 단계가 휴게음식점 제과점으로서 커피 한 잔 300원짜리 이렇게 300 미만의 휴게음식점 제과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꾀재재하다 해서 때 빼고 광내로 이미용실, 목욕장, 세탁소, 바닥 면적 제한 없이. 그 다음에 사람 부실해 보인다. 탁구장, 체육장 시간당 500원 이렇게. 500 미만, 500 이상 큰 건 운동시설이거든요. 그 다음에 허리삐끗, 의원, 치과의원, 한의원, 침술원, 접골원, 조산원, 산후조리원, 안마원 이런 것들이 다 일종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조산원 나왔으니까 동사무소와 그 일당들 1000 미만. 그 다음에 마을회관, 마을공동작업장, 구판장, 변전정수, 양수장, 대피소, 공중화장실, 지역아동센터. 그 다음에 부동산 동네 중개사무소 9평 안 되는 이게 일종. 일종 건생을 머릿속에 꼭 외워놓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시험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일용품 소매점만 1종, 나머지 다 2종이에요. 2종. 400제곱미터, 1종 건생에 해당되는 것은 400제곱미터다 이렇게. 그러니까 테니스장, 부동산 중개사무소, 골프, 일반 업체 전부 다 2종이죠. 2종. 자, 건축물과 분리하여 30회 시험. 아, 최신. 공작물 짓는데 시군구 신고하는 공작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공작물 옹벽 담장은 이렇게 툭 하면 투두둑 나와야 돼요. 옹벽 담장은 2m 넘을 때, 광고판, 광고탑은 4m 넘어갈 때, <clears throat> 태양에너지관 발전 설비는 5m 넘는 것, 그 다음에 굴뚝, 장식탑, 기념탑, 철탑, 통신용 철탑 이런 거 전부 6m 넘을 때, 그 다음에 고가 수조 8m 넘을 때, 기계식 주차장, 외벽이 없는 주차장 설치할 때는 8m 이하일 때, 지하 대표 30제곱미터 넘는 것 설치할 때 신고합니다. 그런 것들을 막 이렇게 눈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입으로 몇 번 떠들어 보면 돼요. 옹담이 2개 2m, 뭐 광고한다 4m, 뭐 굴뚝 6m 이게 설명한 게 있으니까. 지금 신고하는 공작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 철탑 6m 넘는 것 8m니까 신고하는 거 맞지요. 옹벽 담장 4m, 2m 넘으니까 맞고, 굴뚝도 8m니까 6m 넘네. 지하대표 40이니까 30 넘지요. 장식탑, 철탑, 기념탑은 6m 넘어야 되는데 4m밖에 안 되니까 신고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신고하는 공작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5번이에요. 자, 이런 문제 레벨은 실전에 가서도 30%에서 35%까지 나와요. 이런 것만 맞춰도 과락은 면할 수 있다. 뭐 거창하게 공부 안 해도 괜찮습니다. 6번 문제. 자, 건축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골라봐라. 우리가 건축, 그 다음에 대수선, 용도 변경. 요게 우리 건축법 적용 대상의 허가나 신고 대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건축에는 자, 신축, 그 다음에 증축, 개축, 재축, 이전 이렇게 다섯 가지를 말한다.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자, 실제 25회 시험에 나온 거니까 건축물이 없던 나대지에 새로 건축물 짓는다. 이게 신축이죠. 신축. 기존 5층 건축물이 있는 대지에서, 건축물이 있는 대지에서 건축 면적, 연면적, 높이, 층수를 늘리는 건, 7층으로 늘리는 건, 이건 증축. 태풍으로 멸실된 건축물을 종전과 같은 규모 범위에서 다시 짓는다. 재해로 멸실했죠. 종전과 다시 똑같이 재축. 주요 구조물을 해체하지 않고 같은 대지에 옆으로 5m 옮긴다. 이전. 그러니까 전체가 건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천천히 이해를 하고 푸셔야 되지. 건축이란 말이 하나의 단일 개념인 줄 아신단 말이에요. 건축 속에는 요 다섯 가지를 포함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 다섯 가지를 포함해서 전부를 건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6번 문제는 전부 다 건축이다 이렇게. 이런 것들도 레벨이 한 45% 정도 레벨이 되죠. 자, 7번 증축을 올바르게 표시한 것. 자, 요거는 이제 워낙 뭐 중요한 개념이니까. 자, 주요 구조를 해체하지 않고 위치 옮긴다. 같은 대지 이전. 건축물이 없는 대지에 새로 신축. 재해로 멸실했는데 재축. 기존 건축물이 있는 대지, 이게 증축이죠. 그래서 건축 면적, 연면적, 층수 높이를 늘리는 걸 증축이라 한다. 이렇게. 해체를 하고 같은 몸이 다시 된다. 이거는 이제 개축이죠. 개축. 따라서 정답이 4번. 자, 재밌잖아요. 문제가 이렇게 술술 풀리면. 주요 구조부에 해당하지 않는 것만 골라봐라. 자, 이전이라 하면 주요 구조부를 해체하지 아니하고, 주요 구조부를 해체하지 아니하고 할 때 그 주요 구조부, 내기바보 지주, 내력벽, 기둥, 바닥, 보, 지붕털, 주계단 따라서 같이 외워야 돼요.
내력벽, 기둥인데 사이기둥, 바닥인데 최하층 바닥, 보, 작은 보, 지붕틀, 주계단, 외부계단, 처마, 차양 이런 것들은 주요 구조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주요 구조에 해당하지 않는 것만 골라봐라. 지붕틀, 주계단 맞지만 사이기둥, 최하층 바닥은 해당하지 않는다. 이런 거 다 기출된 문제입니다. 이것도 최근 기출문제. 최근. 자, 드디어 이제 우리가 용도 변경인데 가장 기본적으로 용도 변경하면 9개의 시설군이 떠올라야 되죠. 자산 전문, 영교 건조 그 밖에, 그리고 각각의 시설이 어떤 용도군에 포함되는지를 공부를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밑으로 가면 신고, 위로 가면 허가, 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일이고, 일단 빨리 익숙하셔야 돼요. 자동차 관련 시설군부터 맨 끝에 그 밖에 시설군까지 해서 9개 시설군에는 어떤 게 어디로 들어가느냐 하는 것. 따라서 산업 등의 시설군에, 산업시설 등 시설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그 중에 다 힌트가 들어가지만 산업 등 시설군에는 힌트가 없다. 그래서 이것도 스토리텔링으로 외워야 된다. 후진국에서 산업화를 하려면 <clears throat> 제일 먼저 공장을 짓는다. 공장 지어서 팔아먹으려면 물류창고에 갖다 놓는다. 창고시설. 공장, 창고시설. 갖다 놓으려면 운수시설 통한다. 자, 공장은 위험한 거니까 위험물 저장 처리 시설로 연결해서 외우고, 공장에서 오폐수가 나오니까 자원순환 관련 시설. 위험한 공장에서 일하다가 졸면 죽어. 장례 치러야지. 장례 치르고 가는 곳이 화장장, 봉안당. 그러니까 묘지 관련 시설. <clears throat> 얘들이 전부 위험물 산업 등의 시설군. 따라서 창고, 위험물, 장례시설, 자원순환, 방바리, 발전, 이놈은 전기통신시설군이죠. 자산 전문 전기통신. 그래서 방바리 할 때. 이런 것들은 뭐 최소한 기본적인 문제죠. 그 다음에 시군구의 허가를 용도 변경할 때 받아야 되는 것은 <clears throat> 자, 요거는 그래서 지금 오늘 10문제 중에 가장 제가 볼 때는 뭐 우리가 지금 공부를 아직 11월, 12월 달 첫 단계니까 제가 볼 때는 정말, 정말 초보적인 문제지만 여러분이 볼 때는 오늘 10문제 중에 제일 어려운 문제가 바로 이 문제 같아요. 시군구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것, 즉 9개 자, 산, 전, 문, 영, 교, 건, 주, 그 밖에 9개 시설군 중에 위에 게 밑으로 가면 신고하고 반대로 용도 변경할 때 허가 받잖아요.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걸 찾아봐라. 밑에서 위로 가는 걸 찾아봐라. 그 얘기죠.
이때 <clears throat> 그 밖의 시설구는 동식물 관련 시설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동식물, 앞에 거 보지 마시고 일일이 동식물 관련 시설을 판매 시설로 간다 그러면 주어가 맨 밑에 있는 동식물 관련 시설이 딴 거로 간단 말이에요. 그냥 무조건 위로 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건 주어가 동식물 관련 시설이라고 나오면 안 봐도 허가 대상이에요. 만약에 다른 용도가 동식물 관련 시설로 간다. 다 신고죠. 무조건 맨 밑으로 가니까. 그 다음에 자동차 관련 시설이라고 나오면 맨 위에 있는 게 딴 데로 가니까 무조건 신고죠. 다 자동차 관련 시설로 가면 무조건 밑에 게 위로만 가니까 허가죠. 그러니까 주어만 잘 봐도 이런 문제 주워 먹을 수 있다는 것. 따라서 동식물 관련 시설을 판매 시설로 간다라고 하면 위로 가는 거니까 허가를 받아야 된다. 자, 여기서 여러분 꼭 명심할 점은 용도 변경의 허가나 신고는 누구 찾아가야 되냐? 시장군수 구청장. 이거 중요해요. 이게 오히려 허가냐 신고냐가 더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예를 들어 보세요. 자꾸 연습을 하셔야 돼요. A광역시 B구에서 갑이라는 사람이 동식물 관련 시설을 가지고 있다가 판매 시설로 용도를 바꾼다. 이런 식으로 케이스를 내요. 그러니까 케이스를 수업 시간에 연습을 자꾸 하는 사람일수록 실전에 가서 당황할 일이 없어요. 그러면 자, 갑이란 사람이 동식물 관련 시설을 판매 시설로 간다라고 하면 용도 변경 허가 대상은 자, 탁 오르는데 이런 케이스가 나올 때는 논점이 허가냐 신고냐가 논점이 아니에요. 누구한테 가냐? 그럼 갑은 동식물 관련 시설을 판매 시설로 간다. 그러면 A 광역시장에게 용도 변경 허가를 받아야 한다. 이렇게 내는 거야. 이때는 용도 변경의 허가나 신고는 광역시에 가는 게 아니죠. 시장군수 요걸 끊어버리면 예를 들어서 특별시, 광역시 외에서는 경기도나 충청도 이런 데서는 도지사한테 가는 게 아니고 관할 시장군수한테 가는 것이고, 특별시, 광역시에서는 구청장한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시는 안 나온단 말이에요. 시험에서는. 항상 케이스 문제 나오면 A광역시 B구, A도 B군이라고 시험을 내는 거예요. 우리 공법에서는. 그래서 건축법에서는 허가권자가 시장군수 구청장이니까 A광역시 B구다 이렇게 나오면 광역시장한테 가는 게 아니고 구청장한테 간다. B구청장한테 가서 허가를 받아야 한다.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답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 문장 속에 요런 거 중요하다. 요런 거.
그래서 10문제 풀어봤는데 뭐 이거 1분 10분 빼고는 뭐 특별할 게 없으니까 자, 버리지 마시고 꼭꼭 차곡차곡 가지고 계세요. 내년 시험 볼 때까지 주는 프린트를 다 모아놓으면 이따만한 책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합격에 큰 도움 된다는 것. 자, 여기까지 10문제 풀었고 오늘 드디어